제껴서 역카바를 이렇게 뗍니다. 야, 트랙터가요, 사삼오일인데요. 제조 모형판을 보니까 칠, 사, 삼, 일로 나가네요. 구십칠 년식. 그러니까 이제 한 이십삼 년이 된 거죠. 그 온도가 막 올라가 가지고요. 일차적으로 라지에타를 청소, 청소, 그 에어컨으로 분다든가 이런 그 청소, 이거를 해도 효과가 없어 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서머스타트, 서머스타트를 빼면은 물이 부동액이 순환이 잘 돼 가지고 온도가 좀 다운이 되거든요. 그거를 했는데도 효과가 없어요. 그래서 라지에타 전문점에서 수리를 재생을 해가지고 지금 바꾸는 중입니다. 안에 막 굳어 있는 거 허옇게 누렇게 잔뜩 껴 있거든요. 이거를 재생을 하는 겁니다. 이것이 라지에타 그 배수, 배수 호스요. 이것이 배터리 다이요. 배터리 다이 및 보네트 지지 프레임. 요거 이제 조립을 하고요. 마이너스 배선인데요. 접지를 하려고 그러면 이제 녹을 좀 벗겨내고요. 접지를 하고 있습니다.
장청유를 뿌려가지고 요거 좀 제거하고요. 어떻게 방향이 틀리냐?
누수가 되는지 좀 보보고요. 이게 원래 이제 라지에터 건불만 치워도 이게 열이 발생 안 하는데 건불도 치웠죠. 그 다음에 서머스타트라고 이제 이것도 빼봤죠.
예.
속에 이제 응어리 이런 그가 많이 껴서, 껴가지고 그걸 제거하는 수리를 한 거죠.
예. 어, 여러 그 기계를 만
이 부동액은요, 부동액은 물 오십 퍼센트, 부동액 오십 퍼센트 이렇게 넣어야지 그 적정해요. 부동액만 넣으면은 조금 안, 조금 그 어는 그 시점이 예, 예, 이제 조금 높아요.
근데 비율이 있긴 있죠, 이것도, 그죠?
오십 대 오십이요.
오십 대 오십이죠.
예, 예. 하나씩, 하나씩 날개, 구황 날개로 넘겨서요. 그거 하나씩 넘겨요. 이제 넘어, 팬이 다 넘어가면요, 벨트가 안쪽으로 오거든요. 이때 벨트를 아래 뿌리에다 끼고, 그 다음에 이제 팬 뿌리에다 끼고, 그 다음에 이제 벨트가 뺑뺑하니까요. 뺑뺑하니까 드라이버로 돌려서 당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시동을 걸면은, 시동 걸면은 해결되고요. 가지고요. 시동을 걸어서 펜벨트가 이제 원위치 오도록 조치를 해보겠습니다. 벨트는 이제 조이면 되겠습니다. 예. 뺑뺑하게. 벨트가 정상 위치를 찾아왔어요. 시동을 걸어서 뺑뺑하도록 이렇게 뺑뺑하면요, 펜벨트 교환은 끝난 겁니다. 배터리가요, 십칠 점 오 볼트가 나오는데요, 과충전입니다. 과충전. 레귤레이터를 조치를 해보겠습니다. 십팔 점 구, 십팔, 십팔 점 구, 과충전이네요. 과충전 돼가지고요, 레귤레이터를 교환을 해보겠습니다. 레귤레이터를 교환하고 전압이 십사 점 삼육, 삼칠 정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상 그 라지에타 재생품을 교환하고, 그 다음에 이제 시동이 과충전되는 거는 레귤레이터 교환, 그 다음에 이제 펜벨트 교환, 이것을 마치겠습니다.